자, 안녕하세요. 꿀지대티비의 김태유입니다. 자, 오늘은 솔로 쇼다운을 해볼 건데, 어, 제가 brawler가 오십일 개나 있는데, 티어에 가까운 손, 요거를 누르면 이게 뜨잖아요? 근데 지금 내 손가락으로 한 개를 이렇게 누릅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? 그 중에서 이렇게 밑으로 위로 해서 하나를 눈, 눈 안 뜨고, 지금 눈 뜨고 있지만, 이렇게 해서 하나를 딱 고르는 거야. 그냥 팔 개가 나왔죠? 그럼 팔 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. 뭔지 아시겠죠? 아, 그리고 뽑은 brawler로 일 위를 하면 한 판 더 하는 걸로. 아시겠죠? 자, 한번 해볼게요.
Come by my side.
아, 버스터. 자, 버스터. 아, 아 버스터 은근 약한데. 자, 여기에 가만히 있으면 저 대릴이 안 먹으러 오네요. 오, 파이퍼. 파이퍼 지금 겁먹었는데? 파이퍼 지금 겁먹었는데? 겁! 먹! 없는데? 오, 부스터 생각한 것보다 센데요? 오, 저 위에 대릴 보인다. 오, 망할 뻔. 나이스! 한 대! 아, 마다용이 아니다! 아. 자, 한 번 더. 자. 아, 라이트닝 자. 음. 오, 뭐야, 프랭크다? 프랭크가 있네?
Brawn and beauty.
어, 프랭크. 여기 있으면 누가 올 것 같지만, 일단 먹겠습니다. 올 것 같다고 계속 기다리면은, 오히려 시간 낭비입니다. 음, 음, 음.
자, 어, 여, 여, 저쪽 팀 싸우죠? 싸우는 거 도와주면 안 됩니다. 그냥 상대 이런 거 그냥 조용히 먹으세요. 그러면은, 나중에 승리를 하게 됩니다. 오, 코델. 오, 코델. 오, 코델. 오, 코델 잘하는데! 오, 코델! 자,
Too pretty for pain.
한 번 더 했습니다. 나!
Prossima fermata, ospedale!
아, 죄송합니다. 자. 또르르르
Toxic tears.
안젤로! 안젤로!
Uh, looking for a snack.
어, 안젤로 가질 제가 샀나? 가질 샀네. 자,
Look at my fabulous wings.
안젤로는 한 방씩 툭툭툭툭 쏘는 것보다 딱 뭐 삼 명에 빡 쏘는 게 좋거든요. 모아서 빡! 날라주고요. 빡! 아, 아깝다. 한 대, 두 대, 세 대! 나이스!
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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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 eyes on me.
컷.
Mode.
너무 좋고요. 아, 제가 안젤로를 잘 하지는 않는데, 좀 되게 잘 되네요. 하나, 두 대, 세 대, 나이스! 이걸 일단 빨리 부셔주고요.
Breath. Half human, half fly. Oh, oh, no you didn't!
파! 이게 맞아. 안젤로, 클라! 자, 완전 좋았고요. 자, 한 번 더. 오, 뭐야. 코인 소리 안 났어요. 자, 갑니다. 아, 안 좋은 거. 어, 이거 어렵고요. 자, 자, 일단 저 펄프 두 개 이거 먼저 먹겠습니다.
Looking for a snack.
일곱.
Oh, no,
일곱! 아니, 제가 왜 auto aim만 쓰냐면, 그냥 aim은 제가 못 맞춰요. 잘. 오, 돈이 어디 가니? Nice! 한 대! 컷!
Hey, I'm just winging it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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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한 대!
My even.
컷! 뭐다. 아! 아, 도망갔어야 되는데, 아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
Fabulous and fly.
자, 갑니다.
Too pretty for pain.
중복은 안 됩니다. 다시.
I'm on a mission.
펄 nice!
On a mission.
어, 펄 아주 좋아요. 자.
I'm more than an oven timer.
어, 서지? 이쯤?
This is that.
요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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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! 아, 아, 니 차로, 진짜. Nice.
Amazing station.
오, 안 맞아. 오, 뭐. 아! 아! 아니, 저 타라가 근데 벽을 뚫네? 어떻게 벽을 뚫지?
A mom on a mission.
어, 아, 자, 이번에, 이랑.
Mandy is my name.
오! 맨디! 제 맨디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, 잘하진 않아요. 맨디 연습을 하고 있는데, 잘하진 않아. 자. 자.
Try my special candy. <laughs>
아, 근데 맨디가 은근 근접에서도 세고 되게 좋더라고요. 잘 가시고. 어머, 그 뭐냐. 원거리 brawler는 근접에서 막 약하고 그런데, 어, 얘는 원거리 brawler인데도 불구하고 근접에서 약하네요. 아. 제가 이 brawler 한 번만 더 할게요, 이거는. 잠깐만.
Solid hit. Free candy!
어?
Like taking candy from a baby.
아, 저, 뭐냐, 저, 윌로우를 죽였는데, 안타깝게 저 죽었습니다. 자, 한 번 더 할게요. 아니, 에드가 한 번 나오면 진짜 재밌는데, 아, 에드가가 자꾸 안 나오네. 그렇죠. 여기 좀 있었던 것 같은데. 그, 누구 있어요, 누구 있어요? 아! 아! 와, 진짜 아깝다, 방금 판은. 아. 자, 이 판 막판 한 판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
Hell yeah! Let's do this!
클랜!
I'll claw my way to victory one pinch at a time.
아, 클랜시! 자.
I'll claw my way to victory one pinch and prevail.
아, 약해요, 되게, 클랜시. 맥스 부숴줄래? 맥스야, 이거 좀 부숴줘. 부숴줘! 아. 잠깐만, 한 판만 더 할게요. 잠깐만, 한 판만. 아, 잠깐만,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.
I guess it's my turn.
나이스. 나이스!
Rock!
제발, 이 판 이기면 또 천사선으로 받거든요. 자, 갑니다. 아, 세이드 나와, 세이드 두 명이나 나왔어요!
Geology rocks!
완전 짜증나는 brawler 일 tier, 세이드. 자, 일단 파워큐, 오, 제일, 오. 용감, 한, 어, 뭐야, 나이스. 어, 용감, 어, 뭐야. 아, 나 용감하게 나왔는데 파워큐브 세 개밖에 못 먹었어. 어, 뭐야. 오케이.
Possible performance!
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
Carl is my name. Geology is not a game.
안녕하세요. 꿀밤!